자, 이제 지금서부터 텔로미어 얘기를 할 겁니다. 왜 제가 이걸 말씀을 드리냐면 텔로미어 길이가 길어나면은요, 줄기세포나 면역세포가 얘네들이 다시 커져요. 엄밀히 보면은 디엔에이의, 디엔에이의 끝부분이에요. 끝자락이 짧아지면은 이제 우리 몸에 명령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만 분열을 마치고 이제는 죽을 때가 됐다. 그래서 만약에 텔로미어 길이가 짧고 완전히 없어져 버리면 세포가 분열을 안 하고 재생을 안 해요. 그러면 죽게 되죠. 만약에 우리가 텔로미어를 계속 길게 해주면 어떻게 되죠? 아까 얘기했잖아요. 줄기세포, 면역세포 이런 것이 다시 나오면서 세포를 재생시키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몸을 프로그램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 여기 보면은, 어, 옆에 여기가 숀 코네리입니다. 공공칠. 예, 이번에 영화 또 나왔지만, 어, 숀 코네리가 이렇게 멋있고 핸섬했던 분이 이렇게 노화가 됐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가끔 삼십 년 전에 내 사진하고 나를 보면 어때요? 그죠? 다시 삼십 년 전 돌아가고 싶지 않으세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탈모도 돼가지고 머리도 빠졌는데 머리도 다시 나고 또 뭐 얼굴도 팽팽해져가지고 뭐 좀 몸매도 날씬해지고 좀 좋게 할 수가 있잖아요. 새롭게 살고 싶지 않으세요? 이제는 그게 가능한 시대가 됐습니다. 왜? 의학과 과학이 발달됐어요. 옛날에 우리 핸드폰 지금, 어, 말도 안 되는 일하고 뭐 구겨지고 접어지고 하잖아요. 요즘 화성 간다고 난리예요. 그죠? 육십 년 전에 우리 달에 갔었어요. 근데 지금 그런 세상이 오고 있습니다. 과학과 의학 기술이 어마어마한 기술이 되고 있어요. 지금 우리 백신도 원래는 한 오 년 이상 걸려야 되는 건데 일 년도 안 돼서 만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어, 과학이고 의학인데 텔로미어 기술의 일부입니다. 메신저 알엔에이, 우리가 얘기하는 뭐, 어, 아스트라제네카, 뭐 엠알엔에이, 모더나, 이게 쉽게 얘기하면은, 어, 세포의 정보를 갖다가 바꿔주는 거예요. 코로나 정보를 넣어주면 항체가 생겨서 우리 면역을 올려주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여기 보면은 내가 깜짝 놀랐어요. 얼마 전에 돌아가신 필립공이거든요. 엘리자베스 여왕 남편. 아, 이렇게 멋있었더라고요. 오드리 헵번. 아, 참. 제가 너무 아랑드롱이라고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네. 예, 뭐 우리 또래 분들은 어, 알죠. 뭐 근데 우리 또래라니까 좀 이상한데. <laughs> 자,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뭐 불로장생, 불로초를 찾아 헤맸어요. 그런데 돈이 많은 황제나 뭐 왕이나 혹은 이런, 어, 혹시 여러분 스티브 잡스 아세요? 네. 애플. 아이티에서는 이 사람들은, 이 사람은 아이티의 스티브 잡스는 영웅이에요. 아이티. 지금 현재 뭐 구글이다, 뭐 카카오다 이런 사람들한테는 스티브 잡스는 하나의 자기네들의 우상이라고요. 근데 이 사람이 쉰여섯 살에 죽었어요. 췌장암으로. 돈이 많으면 뭐예요?
죽어버리는데. 그런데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하면 텔로미어 길이를 계속 늘리면 세포가 다시 프로그램이 돼서 죽질 않아요. 그럼 텔로미어 길이를 계속 길게만 만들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키입니다. 근데 이건희도 똑같아요. 근데 삼성병원도 만들고 뭐 삼성 해가지고 성균관 의과대학을 만들었지만 죽었다고요. 왜? 수명이라는 건 우리가 다 아, 당연히 죽어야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사람들이. 자, 요걸 하기 전에 제가 말씀을 또 드릴게요. 여러분, 늙는다는 게 자연의 법칙일까요? 아니면 이게 병일까요? 어, 이제 너무 잘하시네요. 깜짝 놀랐네요. 질병이라는 얘기를 한다면 깜짝 놀랐네요. 여러분들 혹시 조선시대의 평균 연령이 몇 살인지 아십니까? 우리 그 아까 뭐, 어, 나오잖아요. 뭐 세종대왕 나오고 뭐 해서 뭐 하면은 조선시대에 뭐 하잖아요. 평균 연령이 몇 살일까요? 예? 사십 대. 마흔네 살. 예. 서른다섯 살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평균 연령이 남자는 구십, 팔십오 살? 여자는 구십 살 정도 되나 그래요. 요즘 많이, 많이 올라갔어요. 분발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조선시대에 살았으면 내가 구십 살까지 산다 그러면 조선시대 사람이 뭐라 그러겠어요? 어, 얘, 얘 정신병자인가 봐. 이렇게 나오겠죠. 예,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세 배, 두 배, 세 배. 마찬가지예요. 지금, 어, 우리 얼마 전까지만 해도 환갑잔치 했어요. 제가, 제가 젊었을 때. 예, 다 환갑잔치 하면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환갑잔치하러 제가 대학교 다닐 때 혹은 뭐 할 때 쫓아다녔어요. 환갑잔치가. 막 육십만 넘었는데 난리가 납니다. 세월이 바뀌면서. 근데 왜 조선시대에는 발효식품도 많고 공기도 좋고 그리고 여러분 소식하면 오래 살거든요. 그런데도 일찍 죽었어요. 왜요? 병 걸려서 죽은 거예요. 그런데 왕들은 좀 오래 살았죠. 왜? 허준 같은 어의가 있었기 때문에. 병을 고칠 수 있었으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는 노화는 질병이다. 고칠 수 있다. 만약에 노화를 고칠 수 있으면은 우리가 수명을 더 연장하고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이제 돌아가면은요. 여러분들 여기, 여기 있는 분들 혹시 아시는 분 있어요? 좀 사진이 좀 흐미는데? 빌 게이츠. 예. 그 다음에 대머리 아저씨. 누구시죠? 전 세계 부자 일 위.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 그 옆에 분은 와이, 와이프예요. 스콧 맥켄지라고 와이프예요. 어, 이번에 이혼했죠. 그래서 와이프한테 이혼 자, 유자료로 자기가 갖는 재산의 사십 조를 줬어요. 그래서 와이프는 세계 십팔 위의 부자입니다. <laughs> 뭐 이건 농담 삼아서 이분이 와이프가 이혼을 했는데 와이프가 바로 또 결혼했어요. 다른 남자랑. 근데 평범한 학교 선생님하고 결혼했어요. 돈 없는. 에, 그러니까 어쨌든 되게 멋쟁이죠. 어, 근데 세계 최고의 부자죠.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 이백 조 이상을 갖고 있고 그 옆에 있는 분도 똑같은데 유리 밀러라고 러시아의 최대 재벌입니다. 엄청난 부자죠.
그 빌, 빌 게이츠 바로 밑에 있는 두 약간 좀 독특한 남자 둘이 누구냐면은 구글의 창업자예요. 예, 여러분 혹시 구글 쓰고 계세요? 요즘 유튜브 보세요? 유튜브? 요즘 저도 유튜브 지금 많이 하는데 구글이 유튜브를 갖고 있잖아요. 그 구글의 오너, 스탠포드 대학교에 졸업을 해가지고 거기서 어, 만든 회사가 구글이죠. 이제 마흔여덟 살. 젊죠. 예, 그 사람들이 불과 십몇 년 전에 만든 회사 구글이에요. 세상이 바뀌고 있는 거예요. 카카오도 구글. 십몇 년 만에 전 세계 어마어마한 부를 일으켰죠. 그래서 전 세계 부자 중에 하나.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억만장자 말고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요. 여기 빌 게이츠하고 그 밑에 있는 구글의 창업자인 세르게이하고 래리 페이지 두, 이 두, 이 세 사람이 회사를 하나 만들었어요. 팔 년 전에. 칼리코라는 회사를 만들었는데 그 회사를 가지고, 그 회사가 무슨 회사냐면 텔로미어만 연구하는 회사입니다. 젊어지는 약을 연구하는 회사예요. 어, 그 회사를 팔 년 전에 얼마 주고 만드는 일조 팔천억 원, 매년 삼조씩 쓰리 billion 달러를 아무 조건 없이 놓고 있습니다. 그 이상도 지금 놓고 있고, 아, 비밀스러운 회사죠. 제프 베이조스하고 유리 밀러가 이 사람들이 이번에 회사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 회사가 바로 제프 베이조스가 불로장생을 연구하는 회사 알토스 랩스라는 걸 만들었다. 언제 나왔죠? 요번에 만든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사일 날 나온 기사입니다. 예, 얼마 안 됐죠? 지금 구월 달이죠? 그래서 어, 저기 보면은 전 세계의 억만장자들이 불로장생 연구에 수천억을 넣고 있다는 거죠. 그럼 그 얘기는 뭐죠? 앞으로 모든 바이오의 트렌드 대세는 불로장생, 젊어지는 거예요. 이게 가능하니까 넣는 거죠. 그리고 죽고 싶지 않은 거예요. 돈을 많이 쌓아놓고 죽으면 뭐예요? 그러면 이제 그 얘기를 하게 됩니다. 실리콘밸리에 세웠어요, 이거를. 그래서 실리콘밸리에 가면은 영원히 사는 거, living forever, 영원히 사는 거를 우리가 만들자라는 게 이제 이분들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근데 이 얘기는 이미 옛날부터 돼 있었어요. 여기 보면 여러분, 한 사람은 돈 많이 벌었는데 빨리 죽는 거, 먹고 살만하면서 건강하고 오래 살은 거, 둘 중에 어느 거 선택하실래요? 그죠? 끈질기게 오래 살아야죠. 건강하게. 근데 제가 사실 꿈이 있었어요. 저는 꿈이, 제가 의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가끔 우는, 우는 적도 많아요. 왜 우는 적이 많냐면, 나이 드셔가지고 요양병, 제가 요양병원에서 일을 했는데 가보니까 나이 들어서 죽기 한 오 년 전, 십 년 전에는요, 비참하게 사시더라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자식들 신세지고 옆에 사람 피해 끼쳐가면서. 근데 본인이 죽고 싶어도 못 죽겠다는 거예요. 왜? 말도 못하고 누가 다 해줘야 되고 그렇게 살고 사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어, 죽을 병이 딱 걸렸어. 몇 개월밖에 못 산대. 희망이 없는 거예요. 못 고친다는 거예요. 현대의학이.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팔팔하게 어, 내일까지 살다가 모레 그냥 팍 죽어도 건강하고 팔팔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예방의학에 많은 초점을 제가 맞췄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하는 텔로미어가 바로 그 예방의학이에요. 텔로미어 길이가 길어지면 젊어지고 건강하게 팔팔하게 삽니다. 그게 있는 한은 수명이 계속 프로그램이 돼서 움직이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제가 하는 말씀을 이해를 좀 더 할 수 있을 텐데 시간 관계상 어, 그래서 구글에서는 어떤 걸 했냐, 앞으로 영원히 사는 회사를 만들었어요. 그 회사가 칼리코라는 회사입니다. 칼리코. 그래서 인간 수명 오백 세로 늘리겠다는 구글. 근데 신기한 거는 이게 왜 가능한지 아세요? 자, 지금 여기 있는 오른쪽에 있는 건 생쥐예요. 쥐가 털이 많은 생쥐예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쥐는 벌거숭이 쥐예요. 털이 없어요, 대신. 뭐 진화론상은 이제 털이 없는 게 더 진화가 됐다는 얘기도 있어요. 인간이 원래는 지, 점점 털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대머리도 좋은 현상이죠. 그러니까 진화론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상이죠. 근데 중요한 건 이런 이 쥐가 검은 쥐하고 이 두, 들고 이 벌거숭이 쥐, 어, 두더지, 벌거숭이 쥐하고의 수명 차이가 무려 열 배라는 거죠. 생쥐는 이 년 못 산, 이 년밖에 안 사는데 이거는 이십 년을 더, 이십, 이십 년을 사는 거예요. 열 배를 살아요. 그러면 왜? 이유가 텔로미어 길이가 얘네들은 길어요. 그래서 텔로미어를 길이를 길게 했더니 열 배를 더 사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팔십오 세 사시면 열 배 사시면 어떻게 되죠? 팔백오십 세. 안 그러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성경에는 므두셀라는 구백육십구 살까지 살았어요. 그 아들인 노아는 구백오십 살까지 살았고. 우리가 병이 있으면 점점 오래 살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하는 거는 과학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쪽을 지금 계속 하고 있고 구글에서는 거의 결과를 찾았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리는 텔로미어 이 하고 보고 나서 칠 년, 팔 년, 이십 년, 삼십 년 젊어진 사람들이 무진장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서부터는, 어, 세상이 죽지 않기 위해서, 젊어지기 위해서 한 바이오 기술의 제가 역사를 말씀을 드릴게요. 어, 첫 번째가 인체 냉동 보존이라는 게 있어요. 뭐냐면 잘 아시겠지만 내가 돈이 있는데 나 죽기 억울해. 그럼 앞으로 오십 년 후에 과학이 발달되면 나를 얼린 걸 깨워서 살려야겠다. 그래서, 어, 나온 것이, 어, cryopreservation이라고 인체 냉동 보존 기술이에요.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냉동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어, 그런데 이 냉동의 단점이 뭐냐면 급속 냉동은 할 수가 있는데 해동을 하면 세포가 다 죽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뭐 줄기세포 할 때 뭐 냉동했다 그거 꺼내서 쓰잖아요. 해동할 때 많은 세포가 죽기 때문에 실제로는 효과가 많이 없다라는, 어, 예, 셀 하는 사람들이 많이 효과 없다라는 게 많은 사람 과학자들의 얘기고, 어, 추-, 추천을 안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병체결합. 병체결합은 간단합니다. 어, 젊은 사람하고 늙은 사람하고 붙여주면은, 어, 혈액을, 혈액을 통과시켜주면은, 어, 젊은 사람께 늙은 사람을 가서 젊은 사람 실제로 많은 효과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제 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노화세포를 제거하고 autophagy, 좀비세포 제거. 이건 뭐냐면은요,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몸속에 중금속이 있지, 늙어가는 세포들이요, 자기네들이 분열하다가 남으면 안 빠져나가요. 얘들이 붕붕 떠다닙니다. 우리가 그거를 좀비세포라고 그러는데 얘네들이 붙으면서 암이 되고 얘네들이 붙으면서 질병을 일으켜요. 그래서 이거를 제거를 해줘야 돼요. 그게 그래서 요즘 많이 autophagy 이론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autophagy 이론의 대표적인, 어, 건강법이 뭘까요? 혹시 아시는 분? 예, 단식. 예, 뭐 많이 단식들 하시잖아요. 소식, 단식. 만약에 단식을 하면 굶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우리 세포가 살려고 쓰레기들을 먹어갖고 에너지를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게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근데 이, 이래서 노화세포 분해를 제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수명이 증가되죠. 아까 삼십육 퍼센트 증가되죠. 그런데 이거는 도로 내려가요. 끊임없이 줄기, 텔로미어가 길어져야 되는데 내려, 올라갔다 다시 내려가는 거죠. 그, 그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줄기세포. 제가 줄기세포를 저 자신도 맞아봤고 많은 환자들을 치, 치료했어요. 파킨슨 환자, 어, 죽어가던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이 줄기세포 맞고 지금 뛰어다녀요. 왜? 치료하는 법을 아니까. 근데 좋아요. 그 다음에 뭐 유도 만능 줄기세포, 지엠오, 유전자 reprogramming, 혹시 뭐, 어, 엔엔엠에 대해서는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음, 하버드 의과대학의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라는 분이 이제 뭐를 만드냐면 텔로미어 길이도 늘리고 장수유전자를 해야하기 위해서, 어, 본인들이 지금 연구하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어, 서투인, 이렇게 하면 장수유전자를 활성화하고, 그 다음에 노화세포 젊은 하는 뭐 아잔틴, 뭐 바이, 아스타잔틴, 비타민 D, 레스베라트롤 수도 없이 많아요. 후성 유전학. 그러니까 뭐냐면 여러분들 먹는 거에 따라서 우리 세포가 바뀐다는 얘기는 들어보셨죠? 먹는 게 그만큼 중요해요. 먹는 게. 젊었을 때 먹을 게 더 중요한데, 아, 다시 돌아갈 수 없는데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우리가 먹는 거를 좋은 걸 먹긴 먹어야 돼요. 한 예를 들면 여러분들 일벌하고, 어, 여왕벌하고, 어, 그 애벌레, 벌레, 알이 그게 다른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똑같아요. 원래 얘네들이 뭐 여왕벌이다, 일벌이다 이렇게 나온 게 아니고 일벌, 여벌 똑같은 애벌레인데 알이, 알이고 애벌레인데 뭘 먹이느냐에 따라 갖고 한, 한 사람, 한 애는 여왕벌이 되고 한 애는 일벌이 돼요. 로얄 젤리를 계속 먹이면 여왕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왕벌은 수명이 일벌에 비해서, 어, 한 사십 배 늘어납니다.
그냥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먹을 때 어, 좀 싸다고 그냥 아무거나 하시지 마시고 좀 좋은 거 먹는 게 좋아요. 건강식으로. 어, 그건 이제 나중에 이제 저희들하고 상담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현재 나온 것 중에서 과학의 최고는 텔로미어 길이를 기, 길이는 거예요. 텔로미어 길이만 길어지면은 아까 얘기했죠. 젊어지고 어려지고 수명이 연장되는 것 플러스 건강도 바뀐다는 얘기. 그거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겁니다. 그래서 어, 예방의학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인간이 과연 이백 세 이상 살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거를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는데 지금부터 십사 년 전에 미국의 빌 앤드루 박사라는 사람에 의해 가지고 세계 최초로 젊어지는 약이 나왔어요. 티에이 육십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구글이나 이런 데 쳐보시면 티에이 육십오를 때리면 티에이 육십오에 대한 얘기가 수도 없이 나와요. 그리고 전 세계에 돈이 많은 사람들, 부자들이 먹고 있어요. 한국에서도 지금 쿠팡에서 직구로, 해외 직구로 삽니다. 약 한 백삼십에서 백삼십만 원 정도 되는데, 어, 그거를, 어, 미국의 빌 앤드루 박사 연구팀에 의해서 처음, 처음으로 나왔어요. 어, 텔로미어 길이를 늘리는 세계 최초의 약이 나온 거죠. 그리고 이천구 년도에 이 텔로미어로 인해 가지고, 어, 미국의 블랙번 그리더 조스탁 교수가 노벨 의학상을 수상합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 이천십삼 년에 칼리코라고 하는, 어, 젊어지는 약 불로장생 기업인 칼리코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에 하버드 의과대학의 싱클레어 박사에 의해서 젊어지는 약이 이제 착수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금년, 요번이죠. 요번 달에, 어, 알토스 랩스라고, 어, 미국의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하고 유리 밀러가 이렇게 투자를 해서 지금 생명 기업이 나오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텔로미어 길이를 늘리는 약은 이천십팔 년 팔월에 나왔다가 금년, 금년 일월에 프리미엄이라 해가지고 아까 티에이 육십오보다 한 삼백 배, 어, 좋은 효과에 있는 텔로미어 약이, 젊어지는 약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빌 앤드루 박사는 누구냐면은, 어, 세계 최초로 인간 텔로머라제라는 걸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발견을 해갖고 미국에서 발명가상을 받은 분이에요. 그리고, 어, 티에이 육십오를 만들 때 노벨상 받았던 팀들하고 같이 티에이 육십오를 세계 최초로 만든 거를 만드신 분인데, 어, 이분이, 어, 지금 현재 이 텔로미어 약을 만들어낸 거예요. 자, 텔로미어 아까 할 때 설명을 하셨죠? 아주 간단하게 하면 이 염색체 끝이거든요. 이, 이거는 많이 보셨죠? 디엔에이. 이 디엔에이 끝부분을 텔로미어라고 합니다. 염색체 끝부분. 요게 짧아지면은 늙어지고 병에 걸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실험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어떤 실험을 했냐면 이천십일 년도에 하버드 의과대학의 델피 교수가 어떤 실험을 했냐면 늙은 쥐, 수명이 얼마 안 된 늙은 쥐하고 치매 걸린 쥐를 갖다 놓고 어, 텔로미어 길이를 늘려봤어요. 텔로머라스 효소를 활성화시켜서. 그랬더니 치매가 고쳐졌어요. 그리고 늙은 쥐가 검은 털이 나고 또 여자쥐는 다시 아이를 낳고, 그러니까 그리고 막 팔팔하게 뛰어다니고 되게 신기하죠. 어, 그래서 어, 텔로미어 길이를 늘리니까 이렇게 되더라. 인간도 마찬가지일 거다라는 이제 가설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이게 이제 그러면 이게 아, 저게 말이 돼? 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전 세계 과학자들이 일 년에 수백 편씩 논문이 나오고 있어요. 뭐라고 하냐면 텔로미어가 짧아지니까 병이 걸리더라. 에이즈 걸려, 노화 걸려, 뭐 암에 걸려, 위암. 이거는 뭐 수많은 과학자들이 이렇게 만들어낸 거. 이천십삼 년 식도암, 폐암, 치매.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지면은 치매도 걸리고 암에도 걸리고 몸이 망가지는 거예요. 텔로미어 길이가 길어지면 거꾸로 돌아간죠. 음. 이거는 뭐 과학자들이 입증한 겁니다. 이게 제가 얘기한 게 아니고. 그래서 이제 텔로미어를 활용한 약품은 아까 얘기했죠. 어, 티에이 육십오라는 게 십사 년 전에 나왔어요. 뭐 인터넷 뒤지면 나오는 이제 유명한 제품이죠. 그리고 나서 금년 일월에 이렇게 티에이엠 팔일팔이라는 텔로미어, 어, 제품이, 어, 빌박사에 의해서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또 말씀을 드린 건 저희가 텔로미어, 우리가 이제 대부분이 아, 내가 건강이 좋아지고 안 좋아지고를 어떻게 아시죠? 내가 병원에 가야지 알잖아요. 병원 가서 건강진단 빼야 되잖아요. 검사를 해야 되잖아요. 혈액을 빼면은 요즘은 웬만한 병에 대해서 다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알약을 먹기 전에 혈액을 채취를 합니다. 그래서 혈액을 채취해서 그 혈액에, 혈액을 채취하면은 그분이 어떤 병이 있고 그분이 현재 텔로미어 길이가 어느 정도고 그 텔로미어 길이가, 어, 짧고, 어, 어떤지를 다 알아야 돼요. 현재 상태를. 어, 예를 들어서 저, 저 거를 쟀어요. 그러면 아, 내가 아, 치매 걸릴 확률, 그 다음에 뭐 당뇨에 걸릴 확률, 그리고 현재의 텔로미어 길이가 딱 나옵니다. 그래서, 어, 근데 의외로 어떤 분이 있냐면 어떤 분은 자기가 매일 건강기능식품 먹고 매일 운동하고 얼굴이 남들이 보면 십 년 젊어졌다고 그러고 병원에 가보니까 혈관 나이를 보니까 십 년 젊다고 그러니까 안심을 했어요. 근데 혈액을 딱 채취해 보니까 한 저기 삼 년이 나이가 들은 거예요. 삼 년 이상 저, 늙어 보여요. 이 양반이 펑펑 울어요. 왜냐하면 자기는 젊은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어, 이제 텔로미어 약을 계속 그 먹고, 어, 사 개월 후에 다시 쟀어요. 어, 여기, 여기 이제 사례가 여러 개가 있는데 이거 하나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에는 잘 아시겠지만 뭐 여러 그 조, 어, 조용필 씨도 이렇게 해보니까 혈액을 채취하니까 텔로미어 길이가 짧게 나왔어요. 이분은. 여기네요. 육십삼 세에 사 개월 후에 칠 점 팔 년이 젊어졌어요.
사 개월
예, 예. 그리고, 어, 본인도 이제 본인도 막 팔팔한 거예요. 여러분 젊음이라는 게 뭡니까?
싱싱한 팔팔한 거.
막 그 에너지도 넘치지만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에너지가 넘치는.
열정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사실 지금 한 달쯤 먹고 있나 그래요. 어, 어, 다행히 이제 제가 이쪽 일을, 예, 한, 예, 한 달째 지금 먹고 있는데 뭐가 좀 다르냐면요.
되게 좋아지셨네요.
제가 옛날에 지금부터 한 칠 년 전쯤에 어, 어린아이 제대의, 제대혈이죠. umbilical cord. 제대에서 줄기세포를 빼서 넣어서 맞은 기분? 그런 기분이에요. 그때도 역시 그런 기분을 느꼈었어요. 왜냐하면 줄기세포가, 그런 좋은 줄기세포가 들어가면 세포가 재생이 되거든요. 물론 좀 자기 몸에서 빼는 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건 우리가 늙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린아이 탯줄이나 이런 걸 하게 되면 굉장히 효과가 좋은데, 그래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 내가 요즘 뭔지 모르지만 내 몸이 바뀌고 있구나. 근데 이건 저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아까 빌 앤드루 박사 같은 사람은 한 삼십 년 젊어졌고, 아까 얘기했던 하버드 의과대학 싱클레어 교수도 한 삼십 년 젊어져 있어요. 모든 분들이 젊어지고 있는 거예요. 젊어지면 어떻게 되죠? 호르몬도 다시 나오고 세포도 재생이 되고 내가 활기가 있는 거죠. 아까 preventive 예방의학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어, 우리가 내일 아침에 눈 떴을 때 어떻게 될지를 몰라요. 근데 내 몸의 프로그램이거든요. 우리 세포를 다시 프로그램해서 젊어지게 만드는 게 바로 텔로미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어, 대단한 과학인 거, 앞으로는 이 텔로미어 시대가 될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 뭐 그 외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분은 이제 사십칠 세 여성인데 삼 점 오 개월 복용하고 칠 년이 젊어졌어요. 근데 이유가 있어요. 젊은 사람들이 더 빨리 좋아져요. 뭐든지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하루라도 늦지 않게 빨리 해야죠. 예. 우리가 하루하루가 다릅니다. 예. 그리고 이게 피부에다가도 직접 투입을 했더니 피부도 젊어져요. 확실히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어, 뭐 여러분 잘 알겠지만 텔로미어 관련된 자료는 인터넷 뒤지면은 뭐 수도 없이 많으니까 뭐 그거 보시면은 많으니까 한번 뭐 다른 데 질문 있으면 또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